가해 학생들의 폭행 방법과 의도가 매우 계획적이고 잔인하며 뿐만 아니라 수십 차례에 걸쳐 금품을 갈취하는 등 그 가해 정도가.
우리 서울경찰은 각 학교마다 스쿨 폴리스를 배치해 사 대 악의 하나인 학교폭력을 완전히 뿌리 뽑을 것을 선포합니다.
결국 반 아이들의 따돌림과 가해 학생들의 폭력을 견디지 못한 곽모군은 끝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내성적인 성격 탓에 학교 폭력에 시달림을 숨기고 주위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자살한 곽모군의 친형이 현직 경찰이라는 사실에 더 큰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짜장면 먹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오냐.
아, 아, 피곤해. 아, 아, 여기 뭐 때문에 들어온 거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김형사, 좀 조용히 좀 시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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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저 이 형사. 내가 어제 말이야 그 영화를 봤는데 말이야.
네.
그 뭐지? 건 건축학개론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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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이 형사랑 이 형사랑 똑같이 생긴 사람을 봤어 거기서.
그 얘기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그지, 그지?
예.
아, 그, 아, 그 캐릭터 이름이 뭐더라? 납득이! 그래! 야, 이 형사랑 똑같이 생겼더라고.
납득이 맞습니다.
어.
예.
아, 근데 짜장면은 왜 안 와? 어?
아이, 또 뭐 전화하면 좀 전에 출발했어요. 일 층에.
아, 그래. 거기다 시키지 말라고 했잖아.
알겠습니다.
아, 네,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일일칠 신고센터 곽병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보세요? 저, 네, 말씀하세요.
죽고 싶어요.
예? 여, 여보세요? 여,
뭐야?
끊었어.
에이, 잘못 건 전화인가 보지.
아니, 아니, 뭐 이상한데? 아, 그렇잖아. 긴급 전화로 잘못 거는 게 어딨어.
있어, 가끔 애들 장난 전화일 거야.
아니, 아니, 뭔가 좀 찝찝해. 야, 나 저기 좀 찝찝해서 그러니까 발신자 추적 좀 해보고 올 테니까 너 저 짜장면 오면 네가 먹어 일단. 다, 내가 돈은 난 내 이름으로 다 놔, 어?
아이, 짜장면은 먹고 가. 에휴, 저 뼛속까지 정의로운 놈, 뼈경찰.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일일칠 신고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 예? 짜장면이 왔어요? 아, 예, 지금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분이 전화하시면 어떡해요? 알겠습니다.
Yeah, 매일 똑같은 옷과 똑같은
네.
할 수 있는 건 그저 너만이 선택할 뿐인 걸. I let it go. 할 수 있는 건 세상에 바람대로 살아가는 것뿐인 걸. 멈추지 않는 심장박동이 허락을 못해주는 환상의 반복. 일 교시에 국어 시간 내 이야기도 내가 다 옮겨적고 이 교시는 수학 시간에 나만의 공식으로 리듬을 만들었죠. 부족한 라임을 더하거나 빼고 단어를 외우기보다는 라임 노트가 최고. 듣고 있는 너 할 수 있어 충분히. 지금 이 순간을 보라 꿈꾸지. 디제이 따라 리듬에 맞춰 다 판을 문질러. 엠씨 따라 리듬에 맞춰 다 힙합을 외쳐. 비보이 따라 리듬에 맞춰 다 같이 춤을 춰. 우릴 따라 리듬에 맞춰 다 같이 숨겨쳐.
Yeah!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안 하는 분 같이 좀 해주세요. 나도 창피하니까. 자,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어디? 통문여고? 야, 어, 좋아, 좋아. 아, 나 이거 계속 할게요, 이제. 어, 어, 야! 용승아! 야, 그래, 너 이거 형 명함인데 하나 받고. 야, 너 아까 보니까 춤 잘 추더라, 어? 야, 야, 너 머리 어디서 깎았냐? 너 잘 어울린다, 어? 아, 아. 아저씨? 야, 인마, 진짜 형이 어디 봐서 아저씨처럼 생겼어, 임마. 형, 저기, 저 스쿨 폴리스 알지? 어, 거기서 일하는 형이야. 아, 야, 멋있지?
네.
아, 너도 공부 열심히 하면 형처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아, 아 그럼 훌륭한 사람 되게 좀 비켜주세요.
그래. <laughs> 아저씨, 까칠하긴. 어, 야, 민석아! 야, 민석이 맞지? 아, 그래, 그래. 아, 야, 저기 저, 너 그 케이팝 거기 나오는 너큰보이즈? 야, 너 걔랑 닮았다. 랩하는 너구리, 그지?
너구리요?
어.
에이, 아니에요.
아, 야, 너 저 열심히 해서 슈퍼스타 K 한번 나가봐. 거기 가면 일 등 줄 줄 아냐?
아, 근데 저는 할 줄 아는 게 공부밖에 없어요.
어. 아, <laughs> 그래? 너 다음에 랩하다 걸리면 죽는다. 어? 그래. 아무튼 뭐 열심히 하고. 야, 참, 너 이거 형 명함인데 하나 받고 뭐 어려운 일 있으면 형한테 전화해. 네. 그래, 그래. 그래, 저기. 어, 그래, 호빈이. 야, 호빈이구나, 네가. 자, 야, 형 명함인데 하나 받고.
어, 경, 경찰.
왜 이렇게 놀래? 뭐 죄졌냐?
어, 아니에요.
야, 근데 너 뭐 공부하고 있었어? 야, <laughs> 야, 얘는 영어를 영거를 만들어놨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야, 마! 어린 녀석이 얼마나 더 어린 여자 만나려고 영걸이야. 이 자식. 어, 야! 너 말보로 너 담배 피냐? 씨발! 아, 깜짝. 야, 욕을 하고 그래, 임마.
주세요 좀.
뼈 사고나, 뼈 사고. 아이, 자식. 참. 뭐 성질 보니까 어디 가서 당하고 다니는 것 같진 않지만, 뭐, 어쨌든, 누가 괴롭힌다! 누가 괴롭힌다. 아니면 뭐, 네가 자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형이 준 이 명함으로 전화를 하세요. 알았지?
그런 일 없어요.
어, 없어요? 어, 없으면 다행이고.
아, 화장실이나 가요.
그래. 야, 석주야! 야, 너는 너는 비주얼이 저 꽃제비 같다, 꽃제비.
야, 호빈아!
어? 야,
호빈아! 어, 어. 야, 다, 다, 다음 시간 체육으로 바뀌었대. 야, 옷 갈아입고 운동장으로 모이래.
아,
체육 시간이다, 나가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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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저, 저 방금 들어왔다 나간 애 있지?
예, 예, 예.
쟤 이름 뭐냐?
예, 예, 예. 동현이요.
동현이. 아, 이동현.
이동현. 네.
그래, 어, 이동현. 야, 근데 니들 체육 시간에도 옷, 옷 갈아입고 안 나가냐? 뭐 열심히 살아 임마.
아,
땡땡이 치지 말고. 아,
아, 아, 또 체육이야?
동현이? 어, 이동현.
아, 나 열받아 진짜.
그래.
아, 졸려 죽겠다.
맞다. 나 입금됐나 확인하고 올게.
아, 뭔 또 입금이야 쟤는.
기다려.
사채업자예요?
아, 야, 우리 양호실 가서 쉴래?
어?
체육 존나 하기 싫지 않냐?
그럴까?
어, 아, 존나 짜증나.
아, 화장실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날씨도 좋은데 이게 뭐야.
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Ooh, you're a holiday.
호빈아!
어어어.
어디가? <laughs> 내가 한참 기다렸잖아. 일로 와봐.
어.
어디 갔어?
아, 나 잠깐 화장실 좀.
아, 화장실 갔다 왔어? 야, 내가 이번 주까지 사물함에 담배 채워놓으라고 하지 않았냐?
어, 그게 어, 우리 집이 그때 제사여가지고 가게 문을 안 열어서 못 가졌어.
어. 아, 아, 제사였구나.
진짜 미안해.
아, 진짜 그것도 몰랐네. 아, 제사 중요하지. 근데 내가 시키는 거 하나도 안 중요하네. 씨발 새끼야. 아, 나 존나 어이없네.
아, 진짜 미안해.
아, 완전 어이없어.
진짜.
아, 진짜 완전 빡쳤어 지금.
정신 못 차리냐, 이 씨발놈아?
아,
아, 그런 거 진짜 아니야.
아,
뒤질래?
아니, 진짜 그런 거 아니라.
야, 용성 오늘 며칠이야?
뭐 오월 이십칠일.
이십칠 일. 이십칠 일이니까 이십칠 대. 딱 이십칠 대. 맞을 때마다 숫자 세라.
아니, 나 진짜 그런 게 아니라.
에이, 에이, 개새끼.
하나, 둘, 셋. 어, 괜찮아, 괜찮아. 넷.
아우, 씨.
아, 야, 괜찮냐?
아, 씨. 존나 아프네.
아, 진짜 쪽팔리게 진짜.
씨. 이 새끼 맞는 것도 제대로 못해.
아, 씨.
아이씨. 야! 신호빈!
야, 슬기야. 와, 브라보. 아, 역시 기현이.
아,
아, 아, 아,
일어나. 야, 이번 오디션 진짜 중요하다고 얘기했지. 옷 사야 된다고!
아, 지- 진짜 미안해.
아, 니네 집 거지냐? 아, 씨발 무슨 슈퍼하는 집에 현금이 오십만 원도 없어.
아니, 엄마가 카운터 앞을 계속 지키고 계셔서 저번에 삼십만 원 빼간 것도
그건 네 사정.
아, 야, 됐어. 야, 이자 받으면 되지. 야, 하루에 천 원씩이다. 늦으면 죽는다 진짜.
아, 씨.
야, 야네나 까러 가자.
정신 차려 마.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어, 이 형사, 그 동현에 대해서 알아봤어?
네, 그 동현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호민이랑 중학교 때 삼 학년 동안 같은 반이었더라고요.
아, 그래?
그 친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참, 그리고 저기 내 씨씨티비 자료 말이야. 그 이메일로 빨리 좀 싸줘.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했어.
알겠습니다.
아, 참. 아, 참, 그리고 그 동현이라는 친구 몇 반이라 그랬지?
오 반이요.
그래? 어디 가면 찾을 수...
글쎄요.
찾았어. 어, 끊어.
네?
동현아, 너 형 알지?
네?
형 알아?
네?
빼고 얘기를 들으면 되잖아, 빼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 야, 너 저 뭐 듣고 있었냐?
노래요?
노래? 야, 형도 한번 들어보자. 어? 야, 이 노래!
어? 이 노래 아세요?
어, 야, 시스, 시스타, 너 혼자!
시스타. 아, 나 혼자.
나 혼자! 그래, 형이 이 노래 참 좋아해요. 형이 이 노래 때 그 소시적에 춤을 좀 췄었어.
어, 이 노래도 춤이 대박인데.
아니야, 근데 못 추긴 못 춰.
아, 한번 쳐보세요.
아이, 못 춰.
에이, 쳐보세요.
아이, 못 춘다니까.
에이, 쳐보세요.
예! 아, 아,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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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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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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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호빈이라고 알지?
어, 괜찮으세요? 아, 형이 무리 좀 하지 말라니까. 조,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어, 조심. 오, 네?
호빈이, 어, 호빈이 몰라?
호빈이요? 아, 그냥 뭐. 근데 그건 갑자기 왜?
야, 저, 너 호빈이랑 저기 삼 년 동안 같은 반이었더라, 중학교 때. 어, 엄청 친하겠다, 그지?
아이, 뭐 같은 학교 나왔다고 다 친한가요?
야, 너 생활기록부에 호빈이랑 제일 친하다고 적어놨더만.
아, 요즘 얘기를 많이 못해서요.
어, 왜? 무슨 일 있었어? 야, 마, 형 경찰이야. 어느 정도 알고 왔어. 얘기해도 돼.
요즘 호빈이가 많이 힘들 거예요.
어, 그래, 많이 힘들지. 어, 그래.
저도 모르겠어요. 호빈이 같이 착한 애가 왜 그런 취급을 당하는지. 진짜 그럴 이유가 없는데 말이에요.
그럴 이유가 없지. 어. 이 자식. 너 사과 임마. 내놔.
아, 정말이에요. 물론 호빈이가 좀 내성적인 면이 있긴 하지만 뭐 특별히 재수 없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아, 그 있잖아요. 그냥 만만해 보이니까 한 명 골라서 따 시키는 거. 거기에 호빈이가 잘못 걸린 거죠.
그러면은 그 네가 친구로서 좀 이렇게 도움을 줄 수도 있었잖아.
저도 그러고 싶었죠. 근데 같이 놀면 저까지 따당하니까 차마 그럴 용기가 나질 않았어요. 호빈이한테 정말 미안하고 면목 없지만 그냥 누군가 나타나서 이 일을 딱 해결해주면 좋을 텐데. 아, 형, 이거 진짜 제가 말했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거 알죠? 형, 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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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지. 어, 어, 야, 야, 형이 뭐 입이 무거운 사람이야. 어. 야, 근데 너 지금 저 야자 시간 아니냐?
네?
이 자식이 또 땡땡이를 치. 야, 마! 열심히 살아 임마. 열심히 살아. 형처럼 훌륭한 사람 되지.
훌륭하다고요?
어, 그래.
그럼 수고하세요.
그래. 아, 참, 저 동현아.
네?
그 호빈이 말이야. 어디 가면 볼 수 있을까?
학교에 없으면 예전에 저랑 같이 가던 정류장이 있긴 한데 에이, 거긴 없어져서 아마 없을 거예요.
호빈아, 거기서 혼자 뭐해?
여긴 어떻게 알고 왔어요?
아, 여기? 어, 저기 동현이가 너 여기 있을 거라고 가르쳐주더라. 야, 인마, 너 혼자 그렇게 고민한다고 해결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
왜요? 아저씨 이래요? 내가 언제 도와달랬어요? 왜 자꾸 사람 불안하고 힘들게 만드는 건데요?
불안하고 힘들 때 형한테 전화하라고 명함 줬잖아.
하든 안 하든 당신이 뭘 어떻게 할 건데? 당신 같은 사람 잘 알아. 내가 불쌍하겠지. 불쌍하니까 괜히 어설프게 끼어들어 놓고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고 나만 더 힘들게 만들어 놓고 빠질 거잖아. 어차피 처음부터 당신하고 상관없는 일이었으니까.
글쎄, 호빈아, 형도 너만한 동생이 하나 있었어. 물론 지금은 이 세상에 없지. 너처럼 학원 폭력에 시달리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지. 내가 형으로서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줬더라면 그런 불행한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어. 그래서 스쿨 폴리스 시작하게 된 거고. 호빈아, 그 너가 조금만 더 용기 내서 형 도와주면 형이 이 일 어떻게든 해결해 볼게. 그리고 네가 용기 내주면 너처럼 고통받는 다른 친구들 네가 도울 수 있는 거야. 형이랑 같이 한번 해볼래?
형, 정말 형 믿어도 되죠?
너 임마.
사실 저 너무 힘들었어요. 친했던 친구들조차 저를 외면했죠. 이렇게 다가와 준 거 진심으로 고마워요, 형. 그리고 저도 최선을 다해볼게요. 믿어요.
<laughs> 그래 임마. 아. <laughs> 아이 자식 진짜. 야, 야, 야.
아, 씨발 진짜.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머리 만지지 말라니까요.
야, 아 형이 네 머리 좀 만져 욕을. <laughs> 야, 마 같이 가자, 호민아. 에이. 아, 이 형사는 맨날 이렇게 늦어 정말. 아유 진짜.
곽 형사님!
아,
아, 아이고. 아.
아니 맨날 그렇게 늦으면 어떡해.
이거 학교 앞 씨씨티비 자료.
아, 잘해.
아, 그리고 이거 애들 문자 메시지 내용.
아이 알았어.
아, 그리고 다른 그분들 녹취 자료.
아니 내놔 좀 내. 아, 사람 참.
그나저나 호빈 군은 좀 어때요?
호민이? 아휴, 여러 가지로 좀 힘든 모양이야. 가해 학생들 보복도 좀 그렇고 다른 친구들 시선도 좀 두렵고. 근데 뭐 우리가 기왕 시작한 거 끝을 봐야지.
뭐 지금 이 시간이 힘들고 괴롭겠지만 이걸 이겨내야 더 큰 고통을 막을 수 있을 테니까요. 곽 형사님이 힘을 좀 실어주세요.
그래.
에휴, 그나저나 재판 시간이 오 분이나 남았네.
아이 진짜. 아이 이 형사 정말.
전화 다 끝나면 얘기해줘. 안 보이니까 진짜.
호빈아,
어, 동현아, 네가 여기를 어떻게?
재판 시작 얼마 안 남았네.
어,
미안하다는 말 꼭 하고 싶어서.
고마워, 동현아.
파이팅해, 호빈아.
호빈아, 오늘 떨지 말고 좋은 결과 있을 거야.
예, 형.
화이팅. 아, 참, 저 시작한다.
자, 그럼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용승, 신기현, 김민석 학생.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보이네요. 여기 진술서를 보면 친하지 않았던 것은 맞지만 폭력을 행사하진 않았다고 했네요.
아, 정말이에요. 그냥 남자들끼리 하는 그런 장난 정도였지. 호빈이 그것 때문에 아까 미안하지만요.
그냥 장난 정도였다고요?
아, 네.
박병진 형사님, 준비해오신 증거자료들 아주 잘 봤습니다. 직접적인 가해를 한 동영상들도 모두 있더군요. 아파트 앞 씨씨티비, 문자 메시지 내용, 피해 학생의 일기장, 그리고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의 숙제자료 글씨체까지 아주 똑같아요.
아, 뭔가 오해예요.
오해는 무슨 오해!
아니, 호빈이가 저렇게 힘들어할 줄은 진짜 몰랐어요.
니들이 시작한 장난들이 그렇게 파렴치해질 줄 몰랐겠지. 더 큰 자극이 필요했을 테니까. 아마 신호빈 학생이 용기를 내지 않았더라면, 혹여나 신호빈 학생이 자살이라도 했다면 니들은 평생 마음의 짐을 졌을 거야. 살인자의 딱지가 평생을 따라다녔겠지. 그래, 지금은 신호빈 학생이 죽일 만큼 미울 수도 있어. 하지만 오히려 너희들 인생에 큰 도움을 준 거야. 너희들의 인생을 위해서라도, 다른 학생들의 위-, 미래를 위해서라도 처벌은 반드시 필요해. 신호빈 학생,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괜찮으니까 해도 돼요.
할 말 없어요. 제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말해도 아마 이해 못할 거예요. 누군가 제 손을 잡아주지 않았더라면 계속 어둠 속에 묻어두고 은폐하려고 했던 저를 밝은 데로 끌어주려던 누군가가 없었더라면 여기에 오지도, 아니 언제까지 숨쉬고 버틸지 몰랐을 거예요.
제가 용기 낼 수 있었던 것은 저 같은 피해자가 또 생길까 봐였어요. 전에도 저 같은 피해자가 있었겠죠? 거기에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의 고통 더는 없었으면 해서요. 우리 아빠가 아파하는 모습 상상만으로도 너무 슬펐어요.
용기 내줘서 고맙군요. 자, 그럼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증거자료도 너무 확실하고 피의자들도 혐의를 인정한 바 더 이상의 재판은 불필요하다고 사료됩니다. 최용승, 신기현, 김민석 학생 모두 보호관찰 이 년에 육 개월 수감을 선고합니다.
혜민아,
동현아,
수고했어.
고마워. 동현아.
잘했어.
호빈아, 오늘 고생 많았다.
예, 형.
어, 아, 뭐, 앉아. 네가 용기 냄으로써 너처럼 힘들어하는 다른 친구들 네가 도와준 거야. 형이랑 악수 한번 할까? 형은 네가 자랑스럽다.
고마워요, 형.
곽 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는 뭐. 아, 이제야 내 동생에 대한 마음의 짐을 좀 덜은 것 같네.
아, 그 마술하던 동생이요?
어. 아, 참, 저 이 형사 오늘 저녁에 뭐해? 소주 한잔 먹을까?
좋죠?
오케이, 가자. 어, 내 거야. 네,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일일칠 신고센터 박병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여보세요?
정말 힘든 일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럼요! 우리는 대한민국 경찰이니까!
Something strange in your neighborhood. Who you gonna call? If something weird and it don't look good, who you gonna call? I ain't afraid of no ghosts.
차렷! 경례! 충성! 바로!
I ain't afraid of no ghosts.
네, 차렷! 경례! 충성!
If you're seeing things running through your head, who can you call? An invisible man sleeping in your bed. Oh, who you gonna call?